예, 오늘 제목은 좌절에서 소망을 보다, 좌절에서 소망을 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에 관심 없는 분도 이 사람을 이야기하면 다 아실 겁니다. 베토벤. 베토벤 하면 운명 교향곡 뭐 이렇게 딱 떠오르시죠? 근데 베토벤의 교향곡 중에 6번 교향곡이 있어요. 이게 제목이 뭔지 혹시 아십니까? 베토벤은 알지만 6번 교향곡은 뭔지 모르겠다. 그게 뭐냐면 전원 교향곡이라고 합니다. 이 전원 교향곡은 베토벤이 귀병이 심하게 되었을 때 의사의 말에 따라서 시골에서 요양을 하던 때를 기억하면서 작곡한 곡이라고 합니다. 베토벤이 귀가 한순간에 먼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귀가 멀어져 갔대요. 근데 귀가 잘 들리지 않고 사람하고 소통하는 게 어려워지다 보니 의사의 그 조언을 따라서 자연에 가서 시골에 가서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하루에 몇 시간씩 혼자서 산책하며 시간을 가졌는데 그때의 베토벤은 사람들과의 소통이 단절되었지만 그의 가슴 속에서는 음악과 악상이 계속 생겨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여러분들이 전원 교향곡 한번 들어보시면 마치 숲속에 들어와서 새들이 막 이렇게 우는, 새들이 막 노래하는 그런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렇게 아이러니하게도 베토벤은 음악가에게 있어서 생명과 같은 소리를 듣지 못함에도 자신 안에서 들리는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많은 명곡들을 더 많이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사실 음악가에게 있어서 귀가 들리지 않는 건 끝인 겁니다. 그런데 그 끝이라고 생각했던 곳이 베토벤에게 있어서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시작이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에게도 이런 경험들이 한 번쯤 있지 않으십니까? 좌절하던 때에 새로운 길을 가게 되었던 시간, 힘들었던 때에 새로운 길을 만나게 되었던 시간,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오늘은 본문을 통해 이 이야기에 관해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아덴에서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의 반응은 대부분 어땠습니까? 조롱하고 떠나는 모습들이었습니다. 바울이 정말 논리적으로 설득력 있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덴의 사람들은 바울을 떠나갔고 겨우 몇 사람만이 바울을 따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상의 도시 아덴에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 사람들 때문에 바울은 결국 발길을 돌려 고린도라는 도시로 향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고린도 도시로 향했던 바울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렀다. 바울은 다른 도시들보다 이 아테네에서 오래 머물지 않고 빨리 그곳을 떠나갔습니다. 아마도 그곳에 더 있어 봐야 복음의 열매가 생기지 않겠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아테네는 온갖 철학과 우상으로 가득했던 도시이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도 듣지 않았던 그 사람들을 보면서 어쩌면 바울의 마음이 굉장히 낙담되기도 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낙담되었던 아덴에서 찾아온 고린도 도시는 어떤 도시였을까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역사적으로 좀 생각해보면 고린도 도시는 이랬다고 합니다. 고린도는 주전 146년 그때에 로마의 정복을 당했어요. 그리고 그 후로 100년 동안 거의 폐허처럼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주전 44년쯤에 로마 황제 카이사르가 군인과 노예들을 고린도에 다 옮겨서 살게 했고요. 그러면서 고린도 도시가 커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원래 살던 고린도 사람들보다 외부에서 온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되었고요. 그 외부에서 온 사람들의 많은 인종과 종교가 혼합되어 있던 도시가 바로 고린도 도시였던 겁니다. 특히 고린도 도시를 여러분들이 나중에 지도를 볼 기회가 있으시면 한번 보시면 되는데요. 이 고린도 도시는 동쪽과 서쪽에 항구가 있었고요. 그리고 대륙과 해상을 연결하는 교통의 중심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큰 시장이 고린도 도시에 생겨났고 무역이 활발한 그런 도시가 되었습니다. 이걸 정리해서 말하면 고린도는 사람도 많고 무역이 활발하니까 뭐가 많아요? 돈도 많아요. 그런 도시였다라는 거예요. 2000년 전 당시 고린도의 인구가 60만 명이나 되었을 정도라고 하니까 이 도시가 얼마나 컸는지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양한 나라에 많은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뭐가 생겼겠습니까? 자연히 많은 신전들이 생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중심이 된 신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아프로디테라는 신전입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프로디테. 이 아프로디테를 영어로 하면 비너스입니다. 비너스는 다 아시죠? 자, 비너스는 여자신입니까? 남자신입니까? 여자신이죠. 네. 근데 이 신전에 그래서 여자 사제가 많았대요. 몇 명이나 있었냐면 한 1000명 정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여자 사제들은 다 뭐 하는 사람들일까요?
이들은 신의 이름으로 합법적인 매춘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프로디테에 있는 신전은 매춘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도시 분위기가 이랬다라는 겁니다. 고린도 도시가 이런 음란한 걸로 얼마나 유명했던지 그 당시에 이런 말이 있었다고 그래요. 고린도 사람들처럼 행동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고린도 사람들처럼 행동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음란한 행위를 한다, 이런 뜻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남자, 이건 매춘남이고요. 고린도 여자, 그러면 매춘녀, 이랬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고린도를 정리해보면 사람들도 많고 돈은 넘치고 성적으로 문란한 그런 도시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누가 왔어요? 사도 바울이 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 사도 바울이라면 고린도에 왔을 때의 마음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우리가 살펴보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지나온 2차 전도 여행 길 중에 한 번도 쉬운 날이 없었습니다. 빌립보에 가서는 감옥에 갇혔고요. 데살로니가에서는 사람들에게 잡히기 전에 밤중에 도망을 나와야 했고요. 베레아에서는 쫓아온 유대인들 때문에 도망을 나와 배를 타고 아덴까지 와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덴에서는 어땠습니까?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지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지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수고하고 복음을 전했는데 이런 일들만 계속된다면 지치겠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기록한 고린도전서 2장 말씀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2장을 보면 고린도에 왔을 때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땠는지를 기록하는 말씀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2장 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3절이에요. 내가 너희 가운데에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사도 바울의 마음이 이랬다라는 거예요. 항상 담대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땠다고요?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의 사도 바울 그러면 산처럼 대단한 사람, 대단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이 고린도에 왔을 때의 마음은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라는 겁니다. 감옥에 갇히고 돌에 맞아 죽게 된 상황을 몇 번이나 경험했던 사도 바울인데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약하고 두려워 떨 수 있습니다. 오히려 크고 두려운 때보다 작게 보이는 그 하나가, 어떤 것 하나가 우리의 마음을 약하게 하고 두렵게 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 선지자가 있어요. 그런데 이 엘리야도 그랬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제단을 불살랐던 그 일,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죽였던 그런 엄청난 일들을 경험한 후에 엘리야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세벨이 죽이겠다라는 그 말 한마디를 듣고 광야로 도망가서 하나님 차라리 날 죽여주십시오라고 합니다. 혼자서 850명을 상대하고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것을 경험했던 그 엘리야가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두려워서 도망을 갈 뿐만 아니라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똑같습니다. 두려움에 도망갈 수도 있고 때로는 마음이 약해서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그러니 누군가 뭔가 대단한 믿음을 보인다고 해도 그것을 부러워할 이유도 없고 난 지금 뭔가 하는 생각을 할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대단하게 보이는 모습이나 믿음 역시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면 우리는 누구나 똑같이 마음이 약하고 두렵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인간이 가진 어쩔 수 없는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은 내가 대단한 뭔가를 할 수 있는 믿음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넘어지지 않는 믿음, 오늘 하루도 두려움에 도망가거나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그 믿음을 주시도록 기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루를 살아냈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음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힘들게 고린도 도시에 들어온 사도 바울을 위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만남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입니다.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바울이 만난 사람이 자 누굴까요? 좀 2절이 좀 길긴 했는데 누굴까요? 아굴라와 그 뒤에 쭉 가다 보면 그의 아내 브리스길라입니다. 아굴라는 유대인이었지만 이스라엘이 아닌 지금의 터키 북쪽에 있는 본도라는 곳에서 태어났는데 그가 로마에 가서 살다가 아내 브리스길라를 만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로마에서 살던 중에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가 한 명령을 내려요. 그게 뭐냐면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다 쫓아내라 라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추방을 당해서 이 부부가 고린도에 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상황인가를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좀 살펴보고 이게 정말인가 검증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로마 역사가 중에 수에토니우스라는 사람이 쓴 역사서가 있다고 합니다. 그 역사서를 보면 그 당시에 로마에 약 2만 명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는데 그때의 유대인 중에 크레스투스라는 사람이 유대인들을 선동해서 AD 50, 그러니까 주후 50년경에 유대인들이 로마에서 폭동을 일으켰다라고 해요. 그러자 당시 황제였던 성경에는 글라우디우스라고 하는데 그 원래 이름은 클라우디우스라고 그래요. 이 사람, 이 로마 황제가 로마에 살고 있던 2만 명의 유대인들을 다 쫓아내 추방해 버렸다라는 겁니다. 이것에 대해 어떤 학자들은 당시 로마에 있었던 이 회심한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들 사이에 분쟁이 자주 있었고 폭력을 행사하던 유대인들로 인해 로마에서 문제가 생기게 되자 로마 황제가 모든 유대인들을 다 추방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아무튼 이런 이유로 인해 로마에 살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도 로마에서 나와야 했지요. 자, 로마에서 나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쫓겨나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한국으로 가야 되죠. 우리가 뭐 브라질로 가겠습니까? 한국으로 가야 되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 고향이 한국이니까요. 자, 그러면 아굴라의 고향은 아까 어디라 그랬습니까? 본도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로마에서 쫓겨나면 아굴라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본도로 가야 되죠. 그런데 아굴라 부부는 고향인 본도로 가지 않고 고린도로 이사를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 아굴라 부부는 자기 고향 본도가 아니라 고린도로 갔을까요? 그 이유는 아굴라가 가진 직업 때문이었습니다. 2절에 있는 것처럼 아굴라는 천막 만드는 일, 텐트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마침 그때에 고린도 도시에서 이스트미아라고 하는 큰 경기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 이스트미아는 어떤 거냐면 바다에서 열리는 큰 대회였는데 포세이돈을 기념하기 위해서 2년마다 고린도에서 열리는 큰 대회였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 대회가 열리다 보니 사람들이 고린도 도시로 몰려왔겠지요. 그리고 사람들이 자야 하는 숙박시설이 많이 필요했을 겁니다. 하지만 2년마다 열리는 대회 때문에 집을 지을 수도 없어서 대신에 뭘 만들었겠어요? 텐트로 숙소를 짓는 거예요. 자, 이런 행사들 때문에 텐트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시설이 필요하다 보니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이 특수를 이용해서 고린도 도시로 왔던 겁니다.
분명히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고린도에 오게 된 건 그들의 의지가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추방당하던 그 시점에 고린도에서 큰 대회가 열렸고 아굴라의 직업 때문에 고린도에 오게 된 겁니다. 로마에서 폭동이 일어난 것이나 유대인들이 쫓겨난 것이나 고린도에서 대회가 열리는 것에 아굴라가 관여한 게 하나도 없어요. 아굴라가 원해서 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이런 모든 일들을 통해 아굴라 부부와 누가 만나게 돼요? 바울이 만나게 돼요. 고린도에서. 바울은 그럼 어땠습니까? 바울은 아덴에서 낙심된 마음으로 이제 고린도 도시에 오게 됐어요. 그런데 바울과 함께 하던 디모데도 없고 실라도 없습니다. 오랜 시간을 혼자 살다 보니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해요. 바울도 먹고 살아야 되니. 그래서 재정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바울이 원래 할 수 있었던 천막 만드는 일을 하기 위해 사람들에게 수소문을 하는 거예요. 고린도에 와서 아, 내가 천막 만드는 일을 하는데 내가 일할 수 있는 곳이 좀 있겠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을 찾는 거죠. 그러다가 누구를 만나요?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들어가서 그 일을 함께 하게 되었다라는 게 2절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자신의 생계를 위해 만나게 된 아굴라 부부와의 만남이 바울의 사역에 또 그의 삶에 아주 중요한 만남이 될 것이라고 바울은 처음부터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들 부부의 만남이 바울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가를 로마서 16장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로마서 16장 3절과 4절입니다. 로마서 16장 3절과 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니라. 바울이 로마서 이 마지막 쓰는 내용에 아굴라 부부를 언급하면서 그들은 어떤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까? 바울 자신을 위해 자기들의 목숨까지 내놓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굴라 부부는 바울이 로마에 가서 순교당하는 그 자리까지 함께 동역을 했을 뿐만 아니라 그 시간까지 바울을 위해 자신들의 목숨을 던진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또 이들 부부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1년 6개월의 그 사역들을 끝내고 에베소를 지나 다시 바울이 원래 있던 안디옥으로 돌아갈 때에 그때에 사도 바울과 함께합니다. 사도행전 18장 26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 26절입니다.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바울이 고린도를 떠나갈 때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이 부부가 함께 동행을 했다 그랬죠. 그런데 바울이 에베소에 들릅니다. 그리고 에베소에서 이 부부를 남겨놓고 바울만 안디옥으로 돌아갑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보니까 이 아굴라 부부가 교회를 맡을 정도로 성경에 대한 지식도 있고 믿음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아굴라 부부가 에베소에 남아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곳에 아볼로라는 사람이 와서 예수님에 대해 가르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이 정확하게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의 세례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아굴라 부부가 이 아볼로를 데려다가 복음에 대해 정확하게 가르쳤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 부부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맡길 정도에 그 정도로 말씀에 대한 깊이와 이해가 있었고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바울의 신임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어떤 것 하나라도 맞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굴라 부부가 고린도에 오는 그 시간 동안에 어떤 것 하나라도 맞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글라우디오 황제가 유대인을 추방하지 않았다면, 고린도의 이스트미아 대회가 그 시간에 열리지 않았다면, 아니 아굴라가 천막 만드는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면 바울이 이 부부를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성도에게 우연은 결코 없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우연을 가장한 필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세상에서 되어져가는 어떤 일들이 그게 전혀 나와 상관없는 보이는 그 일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우연을 가장한 필연으로 나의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전혀 만날 교차점이 없이 살던 아굴라 부부와 사도 바울의 만남은 분명히 실패라고 생각했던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아굴라 부부가 지금까지 자리 잡고 살던 로마에서 쫓겨나게 된 건 분명히 그들에게 낙심되는 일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덴에서 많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떠나온 것도 바울에게는 낙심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낙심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들을 다시 일으켜서 복음을 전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낙심할 수 있지만 실패하지 않습니다. 좌절할 수 있어도 그것이 끝이 될 수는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그 엘리야의 이야기, 그 뒤를 한번 좀 더 우리가 보려고 해요. 열왕기상 17장 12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열왕기상 17장 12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앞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엘리야는 광야로 숨어 들어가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라고 그렇게 좌절과 낙심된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통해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다가 그 후에 이렇게 얘기하세요. 사르밧에 있는 과부를 찾아가라. 그러면 그가 너에게 음식을 줄 것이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엘리야가 찾아간 그 과부의 모습은 그럼 어땠을까요? 그 과부의 모습이 지금 읽은 열왕기상 17장 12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먹을 것이 없어서 통에 가루 한 움큼이 있고 병에 기름 조금 남아있는 거, 이거 가지고 마지막으로 먹을 거 만들어 먹고 아들과 함께 죽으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살 소망이 없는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보세요. 한 사람은 낙심한 좌절한 선지자이고 한 사람은 살 소망이 없어서 이제 아들과 함께 죽으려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의 만남을 연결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는 내가 좌절하고 낙심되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뭔가 여유가 있거나 세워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어느 한쪽이든 여유가 있거나 도와줄 수 있어야 한쪽이 도움을 받고 일어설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상식적인 일입니다. 그러니 과부처럼 가난한 사람 말고 엘리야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붙여주시던가, 아니면 과부의 입장에서는 엘리야처럼 가난한 선지자 말고 그 지역의 부자를 붙여주시던가 하는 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두 사람을 만나게 하셨고, 이 만남을 통해 엘리야는 다시 선지자의 모습으로 회복하게 되고, 사르밧 과부에게는 끊이지 않고 먹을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세상은 이런 조합은 틀렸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은 이런 조합은 소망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소망이 없고 낙심한 사람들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루어 가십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요? 왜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실까요? 그것에 대해 고린도전서 1장 27절부터 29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29절이 중요해요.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앞에서 자기 인생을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심지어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좌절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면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가진 현실적인 조건에 따라 결정되지 않으시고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우리의 아무것도 아닌 이 모습이 하나님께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씀하세요. 아니, 오히려 우리의 이 약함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게 하시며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우리가 함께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약함까지도 사용하시고 나의 한숨까지도 감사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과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붙잡고 계심을 믿으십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 늘 넘쳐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